자, 원탱 덱인데 광역 딜러가 세 마리나 있는 그런 덱인데, 특이한 점은 뭐 깃털을 써도 되지만 네, 사탕을 쓰는 덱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막강한 딜로 상대를 녹이면서, 근데 쉽게 아군이 죽지도 않아요. 세팅을 보여드리면 일단 휘낭시에 같은 경우에는 세트 효과 포함하지 않고 이십삼 퍼센트 이상, 네, 이십삼 퍼센트 이상인데 높으면 높을수록 어, 좋습니다. 피해 감소는 여러분들이 능력껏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바다요정 같은 경우에도 쿨 타임이 십사 퍼센트 이상, 아마 이게 조금 힘들 겁니다. 십사 퍼센트 이상에다가 피감은 최대한 여러분들 높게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능력껏. 자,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도 쿨 한 줄, 쿨 한 줄에다가 피감이랑 공격력 높게 여러분들 세팅, 이 똑같이 안 하시고 여러분들 능력껏 해주시면 됩니다. 피감 맞춰서 이렇게 해주고 해주고 그 다음에 블랙펄 같은 경우에도 쿨 타임이 너무 높으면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완전히 똑같은 덱이랑 만났다고 한다면은 쿨 낮은 사람이, 조금 낮은 사람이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십사 퍼센트 중후반 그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 피감은 여러분들 능력껏 능력껏 해주시면 됩니다. 토핑 수치가 런은 이거 너무 피감이 이거 따라하기 힘들다. 이건 제가 가진 진짜 베스트 토핑을 가지고 한 거라 수치가 높게 세팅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능력껏 따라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크리미노코는 쿨 십일 퍼센트, 피감은 여러분들 능력껏 높게 좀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 쿠키런 킹덤을 피씨에서 즐길 때 녹스앱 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윈도우와 맥 버전에서 가상키 설정과 멀티 지원도 가능합니다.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를 통해서 녹스앱 플레이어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자, 이게 사탕 이렇게 세팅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보면은 사탕 보물이, 제가 원래 최근에 올렸던 영상은 낫보물이거든요. 근데 낫을 안 쓰고 사탕 보물로 이렇게 쓰는 덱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바유가 터지고 터지고, 자, 일단 이렇게 바유가 죽었네요. 근데 확실히 중요한 거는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점이 뭐냐면, 원래 캡틴 캐비어 덱 만나면은 질 확률이 엄청 컸어요. 원탱, 그다음 제가 썼던 그 낫 가지고 쓰는 덱은 캡틴 캐비어가 치명타 터지거나 이러면 다 녹아버려서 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거는 되게 뭐 아몬드 쓰고 얘도 아몬드를 써가지고 좀 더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휘낭시에 버프를 얘가 블랙펄을 받기 때문에 생존도 얘가 높게 가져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원래 상성 자체가 좀 불리한 덱이었어요. 보면은 와베랑 캡틴 캐비어 이 덱이 어 거의 낫, 낫으로 가는 원탱 덱한테 되게 강하거든요. 자, 이렇게 터뜨리고 펑.
자, 좋습니다. 캡틴 캐비어가 스킬 들어올 때 휘낭시에가 버프를 딱 걸어준다. 보이죠? 버프를 걸어준 상태에서 저 미사일을 맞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시너지가. 캡틴 캐비어 미사일이 날라올 때 얘는 휘낭 버프가 있고 나머지는 아몬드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생존, 생존력이 높은 좀 되게 완벽한 덱인 것 같아요. 이 덱은 이제 하양님이 만드신 덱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제 영상 제가 이렇게 뭐 다른 분들 좋은 덱 소개하면은 커뮤니티에 ND러너 유튜브에 있는 덱이다 이렇게 올리지 마세요. 제가 부탁드리는데 다른 커뮤니티에 올리실 때는 제 유튜브에서 봤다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원 제작자, 이 빌드를 만드신 분 이름을 꼭 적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뭐 ND러너 유튜브에 있다 이렇게 해서, 물론 영상을 보면 알지만 그거 말고 글만 본 사람들은 이제 원 제작자가 누군지 모르니까 아, 빌드 제작자 분 표시를 반드시 여러분들 해주시길 바랍니다.
꽤 당돌하구나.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도망쳐 보시죠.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자, 이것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미러전이죠? 미러전.
도망쳐 보시죠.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상대방 분은 깃털 씁니다. 저는 깃털이 아니에요. 깃털 대 곰사탕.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인도하실 겁니다.
오케이.
바다의 힘을
야, 확실히 이깁니다. 좋습니다. 캡틴 캐비어 덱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캡틴 캐비어 덱은 공속 덱으로 가면은 승률 거의 되게 높게 잡습니다. 이제 문제가 캡틴 캐비어가 들어간 덱한테 약해서 진다 이런 경우가 분명히 보는 분들 중에 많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캡틴 캐비어 덱은 공속 덱으로 들어가면 되게 승률이 높습니다. 공속 덱 한번 세팅을 해보세요. 에클레어 들어간 공속 덱 세팅하면 좋거든요. 자, 요렇게 잡아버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이런 제가 아레나 이런 조합 이런 거 좋다 올리면은 여러분들이 세팅할 때 포인트를 피감에 맞춰서 이제 세팅을 하는 것보다는 제일 중요한 건 쿨이 제일 중요해요. 스킬 순서나 그런 메커니즘 이런 것 때문에 좀 따라해도 잘 티가 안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피감이 너무 낮아서 따라하지 못할 것 같으면 아예 포기하시고 어느 정도 이제 쿨을 맞추고, 제가 말한 그 쿨 포인트를 맞춰주고 피감이 어느 정도 따라주는 분만 네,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검을 든.
자, 그리고 이 덱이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결정적인 이유, 네, 원래 이 캡틴 캐비어 덱한테는 정말 제가 쓴 게 승률이 낮았지만 이 덱은 그래도 이길 확률이 있다. 더 승률이 훨씬 더 좋다. 그 점이고, 특히나 제가 좋다고 보는 점은 요거 방금 보셨나요? 휘낭시에가 스킬 써서 보호막이 있는 상태로 저 캡틴 캐비어의 데, 그 딜을 받는 거, 지금도 지금도 저런 식으로 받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미러전 느낌으로 저는 곰사탕이고 상대는 부활. 어, 에클레어랑, 자, 에클레어랑 저거네요.
빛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도망쳐 보시죠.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아, 요거가 확실히 저 덱한테 약한 거 맞네. 그쵸?
진짜 바다를
저 덱한테 상성상 약한 건 확실하네. 네, 여러분들 이 덱은 완벽한 덱이 아닙니다. 요 덱한테는 상성상 좀 불리하다. 그거 체크해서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갑니다. 오, 왔습니다. 이제 좀 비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요겁니다.
시작할게.
과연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요거면 어떻게 될 것인가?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과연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빛이 인도하실
아, 그래 상성상 좀 약한 것 같다. 이거 깃털에도 지네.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음, 상성상 딱 이건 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요 덱한테는 상성상 확실히 약한 것 같습니다. 자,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판 아레나 하면서 딱 한 종류 덱한테 약하네요. 상대가 원탱, 휘낭시에 에클레어, 캡틴 캐비어, 그 다음에 블랙펄, 크림유니콘 덱, 뭐 상대 그 보물은 무공비, 깃털, 시계, 그 덱한테 약하고 그 외의 덱한테는 전부 다 강하다, 전부 다 올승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네, 그 들어갈 때는 그냥 요걸로 들어가면 됩니다. 제가 들어갈 때 요걸로 가고, 피해야 할 덱, 아까 지는 덱은 그거 피해서 어, 승률이 진짜 엄청나게 높은 덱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 덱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